여러분, 달걀 껍데기에 찍힌 10자리 번호. 앞에 산란일자도 중요하지만 진짜 건강의 비밀은 맨 끝 한 자리에 숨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닭이 살았던 집을 알려주는 사육 환경 번호입니다. 잠깐, 이 번호가 왜 중요할까요? 바로 닭이 받은 스트레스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좁은 케이지, 3번, 4번에서 키운 닭은 움직임이 적고 스트레스가 높습니다. 그런데 연구 결과 스트레스 높은 닭이 낳은 달걀 노른자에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2배 이상 높다는 사실. 결국 건강한 달걀은 행복한 닭이 낳습니다. 난각 번호 맨 끝을 확인하세요. 1번. 자연광과 바람을 맞으며 자유롭게 뛰어다닌 방사 사육 달걀. 2번. 넓은 실내에서 날개를 펴고 움직일 수 있는 평사 사육 달걀. 1번이나 2번 달걀을 고르는 것은 단순히 닭의 복지를 넘어 스트레스 호르몬이 적고 면역력이 높은 닭이 낳은 진짜 건강한 달걀을 고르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 오늘부터 마트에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최근 산란일자와 맨 끝 번호 1 또는 2. 이 숫자가 당신의 식탁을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좋은 정보는 나누는 것. 지금 바로 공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